고속도로 아래에 중앙분리대 아니고요. 옆에 작게 길이 나 있어요. 그 길로 지금 왔고요. 트라바델로라는 작은 마을로 들어갑니다. 지금 출발한 지는 1시간 반 정도 됐어요. 그리고 아직 마을 입구긴 한데 여기도 들어가려면 한 5분, 10분 더 들어가야 됩니다. 해가 갈수록 늦게 뜨고 있어요. 8시 반이 일출이래요. <laughs> 지금 좀 뜬 것 같죠? 해가. 네, 아까는 되게 어두웠는데 다행히 해가 떴습니다. 아침을 먹고 나오긴 했는데요. 또 아시잖아요. <laughs> 이쯤 되면 먹어줘야 됩니다. 배고파서 한대요. 네, 트라바델로 마을 들어가서 뭔가 뜨끈한 거 한 사발 드링킹하고 다시 가려고 생각 중입니다. <laughs> 힘들진 않았어요. 그냥 좀 빨리 걸어가지고 숨이 좀 찬 것 뿐입니다. 힘들지 않아요. <laughs> 오해하지 마세요. 야, 야, 뭐 하는 거야? 야, 야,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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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네, 제가 두 번째 아침을 먹은 바 겸 알베르게였고요. 네, 저기에서 남은 힘을 모아 짜서 <laughs> 와이파이가 모처럼 잡히길래 저기서 동영상 몇 개를 보냈습니다. 와이파이가 잘 되는 데가 별로 없어가지고 조금 힘이 듭니다. 여기도 아주 작은 마을이었고요. 이제 이 마을 빠져나가서 또 계속 걸어갈 거예요. 오늘은 조금 많이 걸어야 됩니다. 한 28km 정도 걸어야 되고요. 그래서 또 산길을 가야 돼가지고 좀 걱정도 돼요. 이렇게 가방이 없네요. 네. <laughs> 또 가방을 동키 transport 해가지고 다음 마을로 보내놨습니다. 잘 도착해 있겠죠? 지금쯤이면 아마도. 네. 그러면 이따가 또 다음 마을 가서 세 번째 아침 <laughs> 아니면 첫 번째 점심 먹을 때 또 영상을 남기도록 할게요.
네, 베가 데 바르카로스라는 마을입니다. 산으로 올라가는 길목에 있는 작은 마을이고요. 배는 별로 고프진 않은데 조금 졸려가지고 <laughs> 아까도 잠결에 길을 잘못 들었어요. 아마 어제 먹은 베드버그 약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 좀 졸려가지고 바 하나 찾아서 커피 한 잔 호로록 하고 화장실로 갔다가 그렇게 갈 생각입니다. 비가 살짝씩 오고 있어요. 약간 안개 같은 비, 미스트 같은 비가. 이렇게 바에 있는 동안 얘가 더 심해지면 우비를 꺼내고 아니면 그냥 가는 거고, 네, 그렇습니다. 날씨는 좀 흐린데 마을이 굉장히 예쁩니다. 초원에서 소들을 방목해서 키우고 있고요. 이쪽에 마을 메인 스트리트 쪽에는 가게들, 주택들, 알베르게 막 이렇게 있습니다. 오, 길가에 똥 많습니다. <laughs> 재밌어요. 네. 첫날 피레네 산맥 다시 온 것 같은 이 느낌. <laughs> 아이고, 오늘이 최고 높은 지점을 통과하는 날입니다. 저는 지금 거의 한 7시간 가까이 길바닥에 있고요. 너무 배고파서 아까 최근에 들른 마을에서 샌드위치, 말이 샌드위치지 거의 장작 두께 <laughs> 샌드위치, 하몽이 들어간 샌드위치를 하나 아작을 내고 지금 다시 길을 가고 있습니다. 앞으로 한 2시 전엔 가야 되는데 아마 2시를 넘길 것 같아요. 한 30분, 40분 정도 더 가면 최종 목적지가 도착합니다. 아까는 되게 흐렸는데 지금 또 이렇게 파란 하늘이 보여서 기분은 좋지만 덥습니다. 하늘이 파래요. 해가 쨍합니다. 너무 더워지기 전에 빨리 가고 싶어요. <laughs> 네, 저기 작은 집들 있는데 아까 넘어서 왔고요. 힘들었습니다. 산들, 저기 멀리 보이는 산, 아마 그저께 제가 넘은 산이 아닐까, 네, 혼자서 생각합니다.
또 앞으로도 산이 또 있어요. <laughs> 아마 오늘은 이 산에서 묵을 것 같아요. 네, 갈리시아 표지석입니다. 여기부터는 카스티야 레온이 아니고 갈리시아 땅이라는 뜻이고요. 여기는 전에 지나왔던 나바르 지역처럼 아예 언어가 좀 다르다고 해요. 근데 또 이 사람들이 영어를 또 잘한다고 하니까 다행히 기대를 좀 해봅니다. 표지석도 달라졌고요. 네, 갈리시아 적혀 있습니다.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네, 도착했습니다. 오세브레이로 도착했습니다. 산꼭대기에 이런 차도와 <laughs> 네, 이런 마을이 있다니 너무 신기하죠. 이제 도착하신 분들이 다들 간단하게 담소를 나누고 계시고요. 저는 이제 제 알베르게로 찾아갈 생각입니다. 빨래가 널려있는데 제가 묵는 알베르게고요. 저 뒤에 제 빨래도 있습니다. 흥겨운 음악 소리가 제 있는 슈퍼에서 나는 소리예요. 슈퍼를 계단을 타고 내려가는 중이고요. <laughs> 여기가 스페인인지 남미인지 모르겠습니다. 음악 소리가 아주 흥겹습니다. 지친 순례자의 마음을 달래주는 <laughs> 좋은 노래입니다. 네, 제가 올라온 길입니다. 여기 저 송전탑 있는 게 마지막에 왔던 마을인 것 같고요. 저기 멀리 마을이 희미하게 보이는데 제가 설마 저기서부터 온 건 아니겠죠? 산그늘이 넘어가고 있고요. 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밥 먹을 곳을 구해야 되는데, 네. 아이고 다리야. 네, 자리에 앉았고요. 귀찮습니다. 배가 많이 고프진 않아서 이제 먹어야 돼요. 어쩔 수 없이. 네, 아까 제가 넘어온 반대편 모습입니다. 아마 내일은 <laughs> 내일 내려가야 될 <laughs> 지옥의 고갯길 벌써 무섭습니다. 가만히 있으면 내리막이 뭐 다 그렇지요. 인생 뭐 있습니까?
평화롭고 조용한 풍경입니다. 곳곳에 도로가 저렇게 많은데 저는 굳이 차를 타지 않고 걸어가고 있습니다. 알 수 없죠. <laughs> 순례란 대체 뭘까요? 저는 왜 걷고 있는 걸까요? <laughs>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 바람이 엄청 세서 지금 빨래가 잘 안 마르고 있어요. 이제 알겠습니다. 순례자란 계속 빨래 걱정을 해야 되는 사람입니다. <laughs> 잘 감상하시고요. 이제 저녁 생각해봐야 되겠어요. 5시가 좀 넘어가지고 빨리 먹고 자야지.